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블래슈 박지은입니다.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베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 예수님께 충성했고 사랑했던 제자였습니다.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. 그러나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다시 찾아가셔서 네가 왜 나를 배신했느냐 묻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. 이처럼 예수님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질문하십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입니다. 예수님께서 물으실 때 당당히 네, 주님! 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God bless you.
I'm not deserving. I'm not deserving. When I was sick in my body, you made me.